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되겠습니다. 오늘은 부처님법 명상 사념처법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전체 스크린을 한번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념처법이라고 했던 이유를 여기서 하나씩 설명이 될 겁니다. 이 한길 몸뚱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오로지 엄마와 아버지의 열렬한 사랑을 통해 나라는 사람이 존재하게 됐습니다. 헌데 신을 믿는 분들께서는 신의 창조라고들 합니다. 신의 창조에 그렇게 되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엄마 아버지가 필요했을까요? 이렇게 어느 순간부터 나는 무엇일까? 라는 의문을 갖고 나를 발견한 순간 무지에서 무명의 세계로 접근하고 있음을 알게 되며, 그로 인하여 자신이 태어나면서부터 울고 고통이 시작됐다는 사실을 또 알게 됩니다. 마지막에 결론에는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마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 한길 몸뚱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의 명상 주제를 갖고 명상을 시작하는 겁니다. 몸에 대해서는 들숨 날숨에, 그리고 자세를 취하는 것에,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몸의 서른두 가지 부위에 대해서, 몸의 네 가지 구성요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에 흔적 없이 사라지는 아홉 가지 공동묘지를 통해 무상함을 알게 되는 이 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알아차림을 하게 될 겁니다.
다음 느낌에 대해서는 몸을 통해 느끼는 모든 것들은 엄마로부터 태어난 나는 어려서 응애 울음소리로부터 시작하여 좋고 나쁨을 표현을 울음으로 시작했다는 것을 알기 시작합니다. 이 느낌이 어릴 적부터 지금 살아오고 있는 현 이 시간까지 조건지어져 이루어진다는 사실, 그 느낌에 대해 나는 나의 마음은 어떻게 챙기느냐, 어떻게 마음 잡들을 하느냐에 달려 있음을 여기 느낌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느낌에 대한 나의 좋고 나쁘고 그리고 괴롭고 슬프고 이러한 것들의 나의 감정 상태인 마음의 나타남을 알게 될 겁니다. 이 마음에 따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행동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앞에서 강의했던 긍정과 부정의 순환 원리를 생각해 보면서 긍정의 생각으로 마음 잡들이를 한 것이 매우 중요함을 알게 됩니다. 이 마음을 통해 세상에 대한 모든 것들이 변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음 마지막에 법에 대한 것인데, 이런 현상들은 몸으로 느끼고 느낀 감정, 마음 상태에 대한 일반적인 현상을 통하여 다섯 가지 장애들에 대해서, 그리고 오온에 대해서, 그리고 여섯 가지 안과 밖에서 현, 현성되는 것과 그리고 깨달음의 구성 요소에 대한 내용과 태어나면서부터 괴로움이 시작됐다는 사성제를 통한 법의 현상을 이해하면서 여러분들의 이 한길 몸뚱이로부터 태어나 시작되는 온갖 괴로움들을 여기 법에 대해서 알기 시작함으로 인해서 더 이상의 괴로움의 결과가 단지 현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 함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현상을 정확히 바르게 보았을 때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영원한 내가 아닌 무상하다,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그리고는 저 세상으로 간다. 저 세상으로 간 이상 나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태어나면서 응애하고 울었던 것들은 바로 괴로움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결국 내가 무상한 것은 결국 내가 집착되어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흩어진다는 사실, 그것이 곧 부처님에게는 사념처법 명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곧 무와 내가 아니고 이런 현상들을 아는 것이 곧 여러분들이 사념처법에 대한 기본 개념을 이해하면 세상 삶에 있어서 넉넉하고 편안하게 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것은 몸의 밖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지만 몸 느낌, 마음, 법에 대한 안과 밖의 현상들을 제대로 볼 때 여러분들은 괴로움의 속박에서 벗어나 스스로 평안한 마음을 가지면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 그림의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몸과 느낌, 마음, 법에 대한 현상들에 대한 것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변화되어 여러분들 스스로가 대상의 편안함을 갖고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사념처법에 대한 골간 자체는 영원함이 없고 괴로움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내가 아님을 알 때 세상은 덧없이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사념처법의 기본 골간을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의 시간 날 때마다 짧게는 삼 분, 길게는 한 시간도 좋습니다. 해보시면 여러분들 마음이 평안해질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한 시간 그지 안 해도 오 분에서 십 분만 해도 상당히 주무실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굉장히 좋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시간 투자하면 더욱 좋은 결실을 체득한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여건에 맞춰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행을 한다면 좋은 결과, 사념처법에 대한 효과를 거두실 겁니다. 추석에 많은 시간 가족과 함께 송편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가지시길 기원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